분명 잘 될 것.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자, 뭐 아무튼 여러분들, 젠니 풀돌 했었죠. 탑도 한번 해보고 홀로그램도 한번 해보고 데미지 영수증 얼마나 뽑히나 한번 해봅시다. 명함으로도 데미지 잘 뽑혔었거든. 참고로 무기는 뭐냐, 명함입니다. 예. <laughs> 제니만 풀돌임. 자, top 바로 한번 top 가봅시다.
자연의 법칙, 만물의 기운.
예.
조심하세요. 수호신의 축. 하! 정수. 어? 하! 수호신 축복이야.
찢어줄게! 부탁할게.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자, 젠니, 나 젠니 풀돌이야 이 새끼야. 나 젠니 풀돌이야. 나 젠니 풀돌이야 이 새끼야. 새끼야.
끝이다. 퇴근이야.
<laughs> 나 젠니 풀돌이야 이 자식아. 이거 뭐 너무 시시해서 죽고 싶은걸? 어? <laughs> 야, 딸깍해도 돼요. 어차피 젠니 풀돌에 맞아도 그 8초 동안 안 뒤짐. <laughs> 가끔씩 헷갈려.
자연의 법칙의 손길.
어? 어우.
수호신의 축복. 사랑해요. 구원을 내려주길.
젠니는 풀돌까지 쓴다니까?
정화 주소서. 아이, 야, 참여하라. 아이, 수호신의 축복이야.
부탁할게. 내 방패가 그렇게 약하진 않거든. 한꺼번에 덤벼.
일로 와, 이 새끼야!
퇴근 시간이거든. 이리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긴 거야.
일로 와, 이 새끼야! 빠샤!
하, 업무 보고서나
안 죽어?
수호신의 축복이야.
찢어줄게! 이리 와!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여기는 일방통행이다, 이 자식아!
먼지가 되라!
어? 일방통행이라고, 이 자식아! 궁도 안 써, 그냥, 어? <laughs> 어? 그냥 평타 휘두르면 끝나, 여러분들. 어? 어? 와, 너무 재밌다. 이게 풀돌이야? 어? 어? 이게 풀돌이야, 여러분들. 이게 젠니 풀돌이야. 어? 탑도 그냥 썰어 먹어버려, 그냥. 야, 이번에 또 추가됐지? 홀로그램. 이번에 또 홀로그램 로렐라이랑 이제 플레이어 드니스가 추가가 됐죠. 자, 로렐라이 100레벨. 회피하면은 스태미나 회복되고 크피 10 증가. 오호. 대충 뭐 이런 메커니즘이 있는데, 나는 알 바 없습니다. 왜냐? 젠니 풀돌은 예외거든.
만개. 햇빛 자연의 법칙, 햇빛의 선물. 수호신의 가. 하! 하이! 수호는 내 과업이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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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헛! 하이! 야! 장미맛 수호신의
자, 젠니의 시간이다.
진짜 줄게. 부탁할게. 한꺼번에 덤벼.
한꺼번에 덤벼!
곧 퇴근 시간이거든. 내 방패가 그렇게 약하진 않거든.
형은 무적이야.
전부 돌려주겠어.
어? 뭐야, 왜 경직? 야, 경직 변혁이라며. 몰라, 이 누나는 무적이야.
하,
맡겨주세요.
보고서나 써야겠네.
우와!
자연의 법칙, 만물의 기운.
와우! 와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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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수호신의 축복. 아! 응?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네, 풀돌 했습니다.
정화의 수호신의 축복이야.
약해 빠졌어. 부탁할게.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빠샤!
이리 와!
뭐야, 너무 쉽잖아. 뭐 이번에 나온 거 치고는 너무 쉬운데? 로렐라이는 뭐 어찌저찌 좀 쉽게 깼네요. 이거는 좀 더 연습하면은 뭐냐, one turn kill 낼 수 있을 것 같긴 해. 왜냐면 아직 연습을 잘 안 해가지고. 플레르 드리스. 야, 얘는 좀 빡세 보인다잉. 근데 뭐 플레르도 뭐 쉽지 않을까?
내 앞길을 막지 마!
빠샤. 근데 아직 100레벨 아니야 얘.
먼지가 되라!
야, 드디어 열렸다. 야, 100레벨 얼마나 빡셀까? 광역하면은 방어력 증가? 이건 의미가 없잖아. 100레벨 플레르.
곧 처리할게요. 할게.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수호신의 축복. 아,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정화의 주소서. 신이시여 들으소서.
한꺼번에 덤벼.
그냥 바로 막어.
퇴근 시간이거든.
8초야. 야, 무적시간 8초야. 1, 2, 3, 4,
먼지가 되라!
5. 아, 몰라. 이거 무적 끝난 것 같은데?
내 앞길을 막지 마!
몰라. 그냥 박아버려.
하,
계약의 종결.
업무 후.
소멸, 인 굴복하지 않아.
한 사이클에 반피? 와우.
수호신의 축복. 답하소 파랑새여. 구원을 내려주길. 아이, 아이! 참여하라. 수호신의 축복이야. 아이?
아니 왜?
내 이름으로.
이리 와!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먼지가 되라!
이 정도 원투지? <laughs> 이 정도 원투 아니야? 오케이. 100레벨 원투클 했죠? 어? 야, 패턴만 알면은 쉽다고. 어? 젠니 풀돌과 함께라면은 그 어느 것도 무섭지 않아. 야, 이걸 더 어디다 쓸 수 있을까? 아, 페어 한번 가볼까요? 페어? 페어 할만할 것 같은데? 여기 말고는 어차피 페어밖에 없긴 함. 자, 여러분들 탑도 했고요. 홀로그램도 했고요. 이제 페어 남았습니다. 젠니, 페비, 파수인. 강공격, 강공격. 강공격 없냐? 강공격이 없네요. 이거 써야겠는데? 아니다, 이렇게 갑시다. 어차피 뭐 똑같다. 자, 후반부 젠니 한번 써봅시다. 젠니 근데 그냥 딸깍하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입력. 굴복하지 않아.
수호신의 축복. 하? 하! 아이? 정화의 주소서. 아이! 수호신의 축복이야.
부탁할게. 이리 와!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빠샤. 와마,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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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샤, 어샤. 아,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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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그냥.
하, 업무 보고서나 써.
처리할게요. 입력. 괜찮아요. 새롭게 탄생하리.
지른 건 아니고 그냥 원래 있는 거 썼어요.
수호신의 축복. 다 가라앉으여. 구원을 내려주길.
오, 아우, 시원해.
참여하라.
헤비 페어 좋은데?
아이! 수호신의 축복이야.
찢어줄게! 이리 와! 한꺼번에 덤벼. 곧 퇴근 시간이거든.
빠샤. 와, 칼질 한 번에 한 명씩. <laughs> 일로 와, 이제 일로 와, 이 자식들아.
부탁할게. 내 앞길을 막지 마!
빠샤! <laughs>
끝이다. 퇴근이야.
처리할게요. 입력. 은하의 조율.
야, 풀돌 개좋다.
수호신의 축복, 신 빛나는 결정이여. 축복을 내려주길. 응? 참여하라. 하이! 수호신의 축복이야.
약해 빠졌어. 부탁할게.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빠샤.
내 앞길을 막지 마!
오호!
먼지가 돼!
오호! 오호!
효율이 좋.
<laughs> 와, 시원시원하구만, 응? 11,930? 야, 좋은데? 이게 뭐냐, 접대가 없어. 이거 젠니 내가 이거 크피가 크리티컬이 이미 오버라서, 젠니 이거 접대 있었으면은 돌릴 수 있었을 텐데. 칸타 명함이랑 칸타 3돌이에요. 이미 여기서 이미 오버크리가 나기 때문에 딱히 낄만한 징표가 없어가지고. 근데 후반부에 5800이면 잘 나온 거야. 잡몹 처리하는데 나쁘지 않은 듯? 어차피 결국에는 펩이 광채를 스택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광채 스택에 딱히 크게 구애는 안 받는 느낌. 적들이 광채가 달려있냐, 안 달려있든 안 달려있든. 젠니 나름 또 만족하네요. 아, 근데 젠니 풀돌 재밌긴 해. 젠니 풀돌 내가 만족은 해. 그니까 그 패링 캐릭이라는 것도 있고 솔플로도 난 충분히 재밌어 보이거든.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재밌어. 그리고 실제로도. 근데 이제 아쉬운 게 그거임. 이 젠니 풀돌의 파워를 다 받을 수 있는 애들이 없어. 젠니 풀돌의 이 슈퍼 파워를 젠니의 파워를 다 받아칠 수 있는 그런 애들이 없음. 응? 나중에 이제 좀 더 이제 센 애들 나오면은 이제 그때 이제 기대해 볼 수 있긴 하겠는데, 지금은 이 제니의 이 오버 파워를 감당할 수 애들이 없다. 너무 세다. 근데 뭐 어차피 젠니 풀돌 했으니까 썸좀까지 쓸 거잖아요. 젠니 풀돌로 이제 또 컨텐츠 또 와바바박 또 내야지. 젠니로 이제 홀로그램 솔플 이런 거 해가지고.
Missing someone.